동남아시아 지역에는 경제적으로 극명하게 대비되는 두 나라가 존재합니다. 하나는 세계적인 부국으로 손꼽히는 싱가포르이고 다른 하나는 여전히 경제적 어려움을 겪고 있는 필리핀이죠. 그런데 놀랍게도 과거에 필리핀은 아시아의 진주라 불렸고 싱가포르보다 훨씬 나은 경제 수준을 가지고 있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도대체 어떤 일이 벌어진 걸까요? 이 두 나라의 운명을 갈라놓은 결정적인 차이점들을 살펴보겠습니다. 과거를 돌이켜보면 필리핀 페소와 미국 달러의 환율이 현재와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약 육십 년 전 디아도 마카파갈 대통령 시절에는 필리핀 페소 두 개가 미국 달러 일 달러와 거의 같은 가치를 가졌었죠. 그런데 현재는 어떨까요? 필리핀 페소 오십육 개가 되어야 미국 달러 일 달러와 맞먹는 상황입니다. 미국 달러가 전 세계 기축통화라는 점을 고려하면 이는 필리핀 경제가 얼마나 큰 타격을 받았는지를 보여주는 명확한 지표입니다. 통화 가치의 하락은 마르코스 정권 시절부터 본격화되기 시작했습니다. 이 시기에 페소 가치가 달러 대비 이 페소에서 삼 점 칠 페소로 떨어지더니 그 이후로는 한 번도 원래 수준을 회복하지 못했죠. 이런 통화 약세는 단순히 숫자의 변화가 아니라 국가 전체의 경제력이 지속적으로 약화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국민들의 구매력이 급격히 떨어지고 해외 투자 유치도 어려워지는 악순환이 계속되었던 거예요. 국가의 부를 측정하는 가장 대표적인 지표인 일 인당 지디피를 살펴보면 상황이 더욱 명확해집니다. 지디피란 한 국가에서 일 년 동안 생산된 모든 상품과 서비스의 총 가치를 뜻하는데 이를 인구수로 나눈 것이 일 인당 지디피죠. 싱가포르의 일 인당 지디피는 무려 구만 천 달러에 달합니다. 이는 아시아 전체에서 가장 높은 수준이며 평균적으로 싱가포르 국민 한 명이 연간 구만 천 달러 상당의 경제활동을 한다는 의미입니다. 이 수치가 얼마나 놀라운지 다른 선진국들과 비교해보면 더욱 분명해집니다. 독일이 오만 삼천 달러, 일본이 사만 이천 달러, 영국이 사만 팔천 달러 정도인데 싱가포르는 이들을 모두 압도하는 수준이죠. 반면 필리핀의 일 인당 지디피는 사천칠백구십구 달러 수준에 머물러 있습니다. 싱가포르와 비교하기에는 차이가 너무 크니까 주변 동남아시아 국가들과 비교해보죠. 인도네시아는 오천오백십 달러, 태국은 칠천칠백오십 달러 정도입니다. 이 세 나라는 모두 바다에 접해 있고 풍부한 천연자원을 보유하고 있다는 공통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필리핀만 유독 뒤처져 있는 상황이죠. 베트남조차도 필리핀보다 빠른 성장세를 보이고 있어서 곧 추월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더욱 안타까운 사실은 필리핀이 충분한 발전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풍부한 천연자원, 긴 해안선을 통한 바다 접근성, 아름다운 관광자원, 그리고 영어를 구사할 수 있는 인력까지 갖추고 있으니까요. 전 세계 곳곳에서 활약하는 뛰어난 필리핀 인재들을 보면 이 나라가 가진 인적 자원의 우수성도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간호사, 의사, 엔지니어, 아이티 전문가 등 다양한 분야에서 필리핀 출신들이 두각을 나타내고 있거든요. 필리핀과 싱가포르 모두 식민 지배의 아픈 역사를 공유하고 있습니다. 싱가포르는 영국의 식민지였고 필리핀은 스페인과 미국의 지배를 받았죠. 두 나라 모두 독립 당시에는 극심한 빈곤 상태에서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왜 결과가 이렇게 달라진 걸까요? 식민지 시절의 상처나 출발선상의 불리함은 비슷했는데 말이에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해서는 각 나라가 독립 이후 어떤 선택을 했는지 살펴봐야 합니다. 가장 핵심적인 차이는 리더십과 거버넌스에 있었습니다. 즉, 국가를 어떻게 통치하고 운영하느냐의 문제였죠. 싱가포르는 독립 직후 리쿠안유라는 탁월한 지도자를 만났습니다. 반면 필리핀의 초대 대통령 마누엘 로하스도 나름의 능력을 갖췄지만 리쿠안유만큼의 혁신적인 변화를 이끌어내지는 못했죠. 마누엘 로하스가 나쁜 지도자였다는 것이 아니라 단지 리쿠안유가 달성한 것만큼의 성과를 거두지 못했다는 의미입니다. 당시 두 나라 모두 비슷한 도전과 어려움에 직면했지만 이를 극복하는 방식에서 결정적인 차이를 보인 거예요. 리쿠안유가 집중한 것 중 가장 중요한 것은 부패 척결이었습니다. 그는 정부 내 모든 직급에서 부패를 용납하지 않았죠. 물론 그의 재임 기간 동안 부패가 완전히 사라진 것은 아니었지만 아시아는 물론 전 세계적으로도 매우 낮은 부패 수준을 유지했습니다. 이를 위해 설립한 것이 씨피아이비, 부패행위조사국입니다. 이 기관은 오직 부패 척결만을 목적으로 하며 공공부문뿐만 아니라 민간 부문의 부패까지도 철저히 수사했죠. 그리고 정말 중요한 것은 이 기관이 그 누구의 간섭도 받지 않고 독립적으로 운영됐다는 점입니다. 현재 싱가포르는 국제투명성기구가 발표하는 부패 인식지수에서 전 세계 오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는 덴마크, 핀란드, 뉴질랜드, 노르웨이 등과 어깨를 나란히 하는 수준이죠. 아시아에서는 단연 일 위입니다. 한편 이천이십삼 년 기준으로 필리핀의 부패 지수를 살펴보면 상당히 우려스러운 상황입니다. 전 세계 백팔십 개국 중 백십오 위를 기록했는데 이는 필리핀이 부패가 만연한 국가 중 하나라는 것을 보여주는 수치죠. 부패는 단순히 도덕적 문제가 아니라 경제 발전을 가로막는 가장 큰 장애물 중 하나입니다. 부패가 만연한 사회에서는 정당한 경쟁이 불가능하고 외국 투자자들도 투자를 꺼리게 되거든요. 결국 경제 전체가 침체되는 악순환이 반복되는 거예요. 싱가포르 성공의 또 다른 비밀은 능력주의 시스템에 있습니다. 리콴유 정부가 도입한 이 제도는 간단하지만 매우 효과적이었죠. 오직 능력과 자질을 바탕으로만 정부 관료를 선발하는 시스템입니다. 뛰어난 교육 배경과 깨끗한 이력을 가진 사람들만이 싱가포르 공무원이 될 수 있었습니다. 개인적인 인맥이나 정치적 배경보다는 순수한 실력만이 평가 기준이었던 거죠. 이런 시스템 덕분에 싱가포르 정부는 항상 최고 수준의 인재들로 구성될 수 있었습니다. 실제로 싱가포르 공무원이 되기 위한 경쟁률은 상상을 초월합니다. 수천 명이 지원해서 단 몇 명만 선발되는 경우가 일반적이죠. 그리고 선발된 공무원들에게는 민간 기업 최고 경영진 수준의 연봉을 지급해서 부패의 유혹을 차단했습니다. 그러나 필리핀의 상황은 완전히 달랐습니다. 민주주의 국가에서 누구나 공직에 출마할 권리가 있다는 것은 당연한 일이지만 문제는 능력주의 시스템이 없다 보니 자질을 갖추지 못한 사람도 얼마든지 중요한 자리에 오를 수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교육을 제대로 받지 못한 사람도, 신뢰성이 의심스러운 사람도, 심지어 부패 이력이 있는 사람도 출마가 가능했죠. 물론 이런 시스템 자체가 문제라기보다는 유권자들이 올바른 선택을 하느냐가 더 중요한 문제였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필리핀 유권자들의 선택 패턴을 보면 우려스러운 경향이 나타납니다. 역사적 선거 데이터를 분석해보면 유명인이나 연예인 출신 후보들이 선거에서 압도적으로 높은 성공률을 보여주거든요. 이것은 대다수 유권자들이 후보자의 실제 능력이나 정책보다는 단순한 인지도에 의존해서 투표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뛰어난 교육 배경과 전문성을 가진 후보보다 얼굴이 알려진 후보를 선호하는 경향이 강하다는 거죠. 그런데 이것도 최악의 상황은 아닙니다. 진짜 심각한 문제는 동일한 인물이나 가문에게 계속해서 표를 몰아주는 현상입니다. 바로 정치적 세습, 정치 왕조 문제 말이에요. 필리핀 정치사를 살펴보면 특정 가문들이 수십 년, 심지어 수세기에 걸쳐 대통령부터 지방 공무원까지 다양한 직책을 독점해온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런 현상은 민주주의의 기본 정신과는 완전히 배치되는 것이죠. 필리핀의 일부 지역에서는 한 가문이 무려 백 년 이상 해당 지역을 통치해온 경우도 있습니다. 이 정도면 사실상 현대판 왕조나 다름없는 상황이죠. 이런 정치 가문들은 당연히 막대한 부를 축적하게 되며 실제로 필리핀의 최고 부자들을 살펴보면 상당수가 이런 정치 세습 가문 출신입니다. 더욱 문제가 되는 것은 이런 정치 왕조들이 자신들의 기득권을 유지하기 위해 의도적으로 교육 발전을 저해한다는 점입니다. 국민들의 교육 수준이 높아지면 자신들의 무능함이 드러날 수 있기 때문이죠. 결국 필리핀이 지금까지 경제적 어려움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이유가 명확해집니다. 만약 이 나라의 부패율이 현저히 낮은 깨끗한 정부가 들어선다면 필리핀은 분명히 세계 최고 수준의 부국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아시아를 넘어 전 세계에서 가장 부유한 나라 중 하나가 될 잠재력을 충분히 가지고 있거든요. 앞서 언급했듯이 필리핀은 풍부한 천연자원, 뛰어난 지리적 조건, 아름다운 관광자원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전 세계 곳곳에서 활약하는 우수한 필리핀 인재들과 영어 구사 능력까지 갖췄죠. 선진국이 되기 위한 거의 모든 조건을 갖추고 있는 셈입니다. 단 하나, 올바른 거버넌스를 제외하고 말이에요. 하지만 국민들이 계속해서 부패하고 무능한 정치인들을 선출한다면 좋은 정부는 영원히 꿈으로만 남을 수밖에 없습니다. 모든 필리핀 국민이 진정으로 국가에 헌신할 자질을 갖춘 사람이 누구인지 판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 모든 문제의 근본적인 해결책은 교육에 있습니다. 현재 필리핀의 교육 시스템은 여전히 많은 개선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국제 학업 성취도 평가에서 필리핀 학생들은 수학, 읽기, 과학 모든 분야에서 세계 최하위권에 머물러 있거든요. 팔십일 개국 중 칠십칠 위라는 충격적인 결과가 이를 보여줍니다. 더욱 심각한 것은 필리핀 아동의 약 이십 퍼센트 정도가 아예 학교에 다니지 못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바로 많은 필리핀 국민들이 부패한 정치인들과 정치 왕조의 달콤한 공약에 쉽게 현혹되는 주요 원인 중 하나죠. 교육 부족은 단순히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국가 전체의 미래를 좌우하는 중대한 문제입니다. 제대로 된 교육을 받지 못한 시민들은 정치인들의 허위 공약을 구별해낼 능력이 부족하고 장기적인 국가 발전보다는 단기적인 이익에만 관심을 갖게 되거든요. 만약 모든 필리핀 국민이 양질의 교육을 받을 수 있다면 그들은 곧 자신들의 나라에 진정으로 훌륭한 지도자가 필요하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정부 공무원을 선출할 때 훨씬 엄격한 기준을 적용하게 될 거예요. 이런 문제는 사실 필리핀만의 고유한 현상이 아닙니다. 부패와 잘못된 정치는 전 세계 빈곤 국가들의 공통적인 특징이거든요. 반대로 모든 부유한 나라들에서 공통적으로 발견되는 것은 교육에 대한 절대적인 우선순위입니다. 다른 무엇보다도 다음 세대의 교육을 최우선 과제로 삼는다는 점이죠. 싱가포르가 바로 이런 교육 우선 정책의 대표적인 성공 사례입니다. 독립 직후부터 교육에 막대한 투자를 했고 현재 싱가포르 학생들은 국제 학업 성취도 평가에서 항상 최상위권을 유지하고 있어요. 필리핀도 교육에 진정한 투자를 시작한다면 언젠가는 동남아시아에서 가장 부유한 국가 중 하나가 될 날이 올 것입니다. 하지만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정치 시스템의 근본적인 개혁이 선행되어야 하겠죠. 결국 필리핀과 싱가포르의 운명을 갈라놓은 것은 천연자원이나 지리적 조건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리더십의 질과 국민들의 선택이었던 거예요. 올바른 지도자를 선택하고 부패를 척결하며 교육에 투자하는 것, 이것이 바로 국가 발전의 핵심 비결인 것입니다.